삼보자존 불사자비 허수난감성애보수 공덕해양상처지분만 사바세계남선부주 동양 대한민국 경상북도 입중군 용문사 참배불자 울산광역시 남구분수로변 정토사 불교대학 총동문회 주간 구일 삼사성지순례 동참불자 미칸의 가족들 지심 천배순례 바른공덕 불보살림 가호지묘력 가피야 마하반야 바람일 오늘 용문사와 김종사 윤필암순례 발원으로 일정이 안전배난하고 각 곳에 성심으로 참배하고 잘 관찰하고 배우고 지혜 자비 정득하고 복덕지어 모두가 몸과 마음 맑고 건강하며 각자 하는 일 순조롭게 진행되고 오늘 일정과 평생 내내 마장재앙 병고사고 액난 없이 평안하며 어, 마음속에 간절히 원하는 일과 평소에 하는 일 마장 없고 충실하여서 지혜롭고 자비롭게 생활하며 사실을 잘 관하고 다스리고 가족과 이웃도 부처님 법대로 인도하고 진행하게 하여 모두가 슬기롭고 행복하며 보람된 삶을 살고 사회와 나라 국민 위에 모두가 부처님 지혜 자비를 실천하도록 하여서 언제나 맑은 나라 번영국가 평화세상 희기를 지심발언하오며 금생에는 모두가 안락하고 보람되며 내생에 방생극락하고 구경의 열반해탈 증득하기를 지심발언하옵니다. 마하반야 바라밀.
그래서 어, 여러분 모두가 다 불심이 있고 깨달아 부처가 될 수 있고, 또한 음, 고요한 열반의 경지 또는 자기 마음이나 주변이나 환경에 얽매이지 않고 마음이 자유자재한 자유로운 경지에 갈 수 있는 해탈의 경지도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그런 고요한 열반의 경지나 해탈의 경지, 완전한 지혜, 완전한 행복의 경지에 이르지 못해서 어, 금강석화 같다. 그래요. 본래 성품을 있는 그런 마음이다. 깨달을 수 있는 마음씨가 있다. 다른 말로는 일체 중생이 개유불성이다. 다 깨달을 수 있는 음, 성품이 있다. 또는 음, 중생이 본래 예, 청정심이 있다. 그 맑고 아름다운 마음이 있다는 번뇌, 망상, 잡념이 없다는 겁니다. 그런 마음씨가 있는데, 예, 석가모니 부처님 같은 부처님은 번뇌, 망상, 잡념에 휘말리거나 그런 데에 고뇌하거나 아, 그런 것이 없고, 우리들은 본래 청정한 마음이 있는데 번뇌 망상과 뒤섞여서 그렇다. 그 번뇌 망상이 바로 우리가 더 잘해야 되겠다는 욕심, 더 많이 가져야 되겠다는 욕심, 내 마음에 든다 안 든다는 분별심, 또는 좋아한다, 미워한다는 그런 분별심 등등. 그리고 또 세상 따라가야 되고 유행도 따라가야 되고, 이러한 마음들이 온갖 것이 뒤엉켜서 본래의 청정심을 못 보이는 것, 본래 순금과 같은 부처를 찾지 못하는 것, 그런 것이라고 알면 되겠습니다. 오늘 성지순례 중에 특별히 할 수 있는 것은 오늘 세절을 보면서 많은 불상, 불화, 보살님의 상 그런 걸 볼 겁니다. 보지만 그 중에서도 어, 유심히 보십시오. 그냥 대강 보고 공손히 절을 올린다. 똑똑하게 보고 공손히 절을 정성을 절을 하시고, 어, 그렇게 보고 난 다음에 많이 보다 보면 그 중에 부처님이 아주 느낌이 좀 큰 부처님, 아, 멋지다, 아름답다, 아, 오늘 뭐 여기 잘 버티고 앉아 계신, 버티고 앉아 계신다든지, 예, 또는 하 미소가 아름답다, 아주 자비스럽다, 와, 너무너무 엄숙하다 등등 느낌이 있을 겁니다. 그런 느낌이 있는 부처님을 계속 연상하세요. 오나 가나 집에서나 뭐 어디서든지 툭 생각하면 그게 관이에요, 관. 한자는 관인데 우리는 생각을 몰입 집중한다는 거예요. 그럼 관하고, 그럼 부처님을 관하면 이걸 부처님 모습을 관하는 관상, 그래요. 그리고 부처님을 생각할 때 염불이야. 관상 염불을 하든지, 호흡 관찰하든지, 예? 일하면서도 돼요. 일하면서도 쓴다, 쓴다, 닦는다, 닦는다. 밥 먹을 때도 밥을 집는다, 푼다, 웃는다, 씹어, 씹어, 삼킨다. 그 동작 하나하나에 생각을 두고 하는 거예요. 그냥 우르르 먹고 씹어 삼키고 생각은 저 딴 데 가 있고 눈은 저쪽에 가 있고, 그건 자기를 혼란스럽게 하는 겁니다. 네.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이 바로 항상 생각을 한 곳에 고요히 두려는 그런 노력이 수행입니다. 네. 그렇게 잘하시고 오늘은 그렇게 곳곳에 다니면서 부처님을 유심히 보라. 어느 부처님 느낌이 큰가? 어느 부처님이 더 나에게 반응이 있는가? 그런 걸 잘 보고 올라가십시오. 이거만 오늘 하면 여러분이 오늘 큰 수확을 거둘 것입니다. 그리고 김룡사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면 대부분의 사찰에는 뭐를 중심하고 뭘 소개하고 뭘 하죠? 대부분의 사찰에는 부처님을 중심하고 부처님 상이 어떻다, 무슨 부처님 그런 걸 하는데 해인사하고 김룡사에서는 부처님보다 더 중요시합니다. 불보보다 법보입니다. 해인사는 팔만대장이고 여기 윤장대라는 것도 법보, 부처님 가르침을 잘 모셨는데 이 윤장은 사람들이 바쁘게 살고 글을 다 못 배우니까 옛날에 다 그 많은 경전을 읽을 수가 없어요. 읽지는 못하더라도 만져도 보고 그 보관한 것을 돌려도 보면서 그 법보의 중요성과 부처님 가르침을 잘 모시고 그런 인연으로 복짓고 깨달아가라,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티베트 불교에서는 온 절에 가면 이렇게 띵띵띵 돌리는 게 있어요. 예, 그게 바로 우, 거기서는 자기네들이 옴마니 반메훔이라는 그 주문을 다 외우고 다 읽지는 못할 망정 돌리면서 그런 인연을 지어라. 윤장대는 경전을 다 읽지를 못할 망정 법을 돌리고 법과 인연을 지어서 그 업장도 소멸하고 참회하고 복도 되고 지혜도 지어라. 되어라. 그런 뜻에서 윤장은 돌윤자고 장은 법장이에요. 법장. 그 부처님의 법보 가르침 경전을 저장해놨다. 그 법장. 그래서 그 법장을 돌린다. 윤장이에요. 알겠어요? 윤장.
대는 이제 그 생긴 모습을 표현하는 것이고, 어, 그래서 어, 나중에 박물관을 개방하게 되면 박물관에 가서 한번 잘 보시고, 에, 이제 이, 이 충청도 이북 지역에 근자에 이 윤장대를 절에 설치한 데가 절에 상당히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불보도 중요하지만 법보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 말아. 그 법보를 다 읽고 해석할 수 없으니까 적어도 만져보든지 돌려보든지 하고 그런 인연복이라도 짓고 깨우쳐라. 그런 것입니다. 그게 윤장대의 의미다 하는 걸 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저는 그, 이 김용사에는 각 절마다 특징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도 한동안 많은 학인 스님들이 공부를 하는 곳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안내문에도 한때는 교구 본사였다, 말사가 오실 때는 있었다, 그런 것도 알고 있는데, 예, 여기 특징이 있는, 우리가 의미 있는 전설이 있어서 하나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태경 권상로라는 분이 계시는데, 이분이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후에 이승만 대통령 그 정부 초기에 그 문교부 차관 정도의, 그 문교부 차관이라 안 하고 그런 정도 국가 고위직도 하셨고, 그 동국대학교가 정식 사 년제 대학 되기 전에 이 년제 전문학교일 때 이분이 학장도 지내신 대학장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분이 펴내신 책으로 어 제가 강원 다닐 때부터 여러 가지 공부도 하고 했어요. 그분에 대한 이야기가 에, 전생에 에, 있었던 일이라고 하는데요. 이, 이 김룡사에 에, 와서 어릴 때 데려와서 그냥 음, 머리 깎고 성년 됐는데 에, 공부를 못하고 오고 그래가지고 그냥 늦게 왔어요. 늦게 와놓으니까 어릴 때 온 게 아니고 내 에, 부모 딸남하고 불 지피고 도량 청소하고 그런 소임을 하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만년에 오십이 넘었을 때 에, 조실 스님 앞에 이제 인제 온 십 대 청소년 스님이 이제 막 수계받고 스님 돼가지고 예, 조실 스님 앞에서 글도 배우고 뭐 경도 주렁주렁.